자, 오늘은 덕수 파스타에서 우리 가족이 이렇게 파스타를 먹고 있는데요. 아주 사람도 많고 분위기 좋아. 우리 윤서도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입니다. 윤서입니다. 음, 자, 맛이 좋고 역시 우리 낭군님은 엄청 잘 먹, 먹습니다.
이건 밥이야.
뭐뭐 시켰죠 오늘 이거?
파스타랑
무슨 파스타지? 우삼겹?
네.
삼겹. 이거는
치즈
치즈? 뭐야? 무슨 소고기 볶음밥 같기도 하고.
치즈 필라프였는데.
아, 샐러드가 맛있네요. 음, 그래서 두 사람은 아주 행복하게 식사를 하고 있어요. 여보 여기 좀 봐봐. 아주 오늘 밤토리처럼 이발을 잘하고 왔네. 여기 온다고 이발하고 온 거야? <laughs> 옷도 좀 신경 쓴 것 같은데 아닌가? 까만 거 입으니까 이쁘네. 뭐 머리 하얀 거야 뭐 옛날에 엄마하고 선볼 때도 하였는데 뭐 괜찮아 지금은. 나중에 염색 안 해도 되니까 더 좋지 뭐. 윤서 여기 봐요. 윤서 윤서. 예정아 아빠를 한번 먹여줘봐. 삼겹살 없어? 어? 아 하고 한번 먹여줘봐. <laughs> 어? 자, 아 해보라 그래봐.
아빠 매운 거 전체적인
받아, 받아 먹나 보자 한번. 자, 여보, 한번 당신이 그럼 딸한테 주든가 서로 한 번씩만 해줘봐. 그거 삼겹살이 있어요.
어?
삼겹살이 하나. 어, 좋아.
그냥
어머. 아니 그건 그건 아니지. 여보, 당신이 연애는 안 될 것 같아. 그 여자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어머, 깜짝 놀랐어. 저렇게 했잖아요. 장난기를 좋아해 약간. 참 이해 안 돼. 딸한테 이쁘게 갖고 먹여줘야 딸이 좋아하지.
케이크 큰 거, 나한테 케이크 큰 거 있어.
어?
케이크 큰 거.
어디에 있어요?
차에
어디서 났는데요?
정말 줬어.
아, 음. 윤서야 여기 보세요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빠이빠이.
게임 될까? 왜?
빠이빠이. 안 돼. 주면 안 돼요.
그래라.
아니, 아무 주지 마.
그래.
아니 매워. 안 돼, 안 돼.
안 돼. 애들 먹는 건 따로 있어.
깎아 갖고 왔는데.
아니, 아니. 여보. 그냥 당신만 먹어.
안 돼, 그 생계란이잖아.
배탈 날까 봐.
어, 생계란 먹으면
이상해?
자, 어쨌든 오늘 딸 덕분으로 저희는 덕수 파스타에 와갖고 맛있는 샐러드를 먹고 있습니다.
매워.
감사합니다. 그라시아스.